그리고 아, 이것도 있다, 이거. 아, 그리고 이분. 그 갑자기 이제 이제 한참 기다라 한참 기다리다가 선아가 왔어. 선아가 나한테 전화로 언니 어디야? 이러고 막 <laughs> 내 선아 선 <laughs> 선아 성대모사. 아니 언니 어디야? 거기 줄 너무 길어. 어떻게 들어가? 이러면서 막 전화하길래 어, 어, 선아 그거 언니가 데리러 갈까? 했는데 어 일단 그 뭐 있어야 되는데 일단 지스타로.
잠깐만, 뭐라고? 투게더에 트위치 백성, 백종원 방송을 보겠냐고 해서 왔는데 내 방송이 나온다고요? 님들 저 투게더에 광고 처음 받아봐요. 근데 하필 광고가, 아니 나 이 광고 처음 받아보거든? 나 이 광고 처음 받아보는데 <laughs> 나 이거 광고 처음 받아보고.
사람 많이 들어오겠다. 이분 호드인가요? 아니, 서울 아들은 원래 다 호드라서 그래요. 야, 서울 애들은 다 호드야. 어? 야, 수도권 애들은 다 원래 호드야, 호드. 너네 지하철 이 호선 라인 애들은 다 호드인 거 몰라? 헉, 야, 이 호선은 녹색선인 거 아니 혹시? 서울 동절. 와.
아, 근데 베이지 데이지님 천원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아, 잠깐, 잠깐, 저 다시 볼게요. 잠깐, <laughs> 깜짝이야. 이쪽에 화배를 좀 늘려야겠다. 잠깐만, 밝기를 이쪽에 좀 늘려야겠다.
하는 거예요. 제가 영상 안 본다고 했는데 계속 안 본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제가 눈치 봐야겠어요? 예? 눈치를 눈치를 제가 여러분들 눈치를 못 보자, 눈치를 안 볼 수가 있겠냐고요. 안 보고 싶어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 계속 그렇게 이 악물고 그렇게 눈 어? 뒤집어 까면서 어? 어? 왜 안 까냐고? 왜 영상 자료 안 트냐고? 영상 자료 내놓으라고. 영상 자료 그거 지금 구하기도 어려운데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이거 트는 건 나도 할 수 있는데 그 상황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오도발 어? 그거 어떻게 찾냐고. 내가 영상 나도 못 찾겠다고. 내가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안 나왔다고. 왜 왜 안 트냐고. 어떻게 맞다고. 나도 못 하겠다고 나도.
머릿속에 다 넣어놨어요.
냠냠님 다이어트 조금만 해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교수님 너무 잘생겼어요. 실제로 보니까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세봉님 너무 이뻐요. 저거 미디어뮤즈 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저게 풀 영상이 있을 거거든. 이게 투표하면서 다 찍은 거 좀 음, 풀 버전으로 엑기스만. 그러면 누가 나 찍었는지 일단 더 나오죠.
아, 기적의 이십금 뭐. 아, 이거 뭐야? 생겼네. 아! <laughs> 꺼라.
얼부가 팔방어도고 얼방이 무지.
얌얌씨 그 뭐지 나이를 몰라가지고 아 얌얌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선아가 언니가 왜 얌얌씨 나이를 궁금해해? 이러고 막 해가지고 <laughs> 아니 그래서 진짜 그랬어. 아 얌얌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다 물어본 거야. 근데 갑자기 선아가 언니가 왜 얌얌씨 나이를 궁금해? 이러는 거임. 그래가지고 내가 어, 안 궁금해할게. 아야 아야 카디그 아야 혼자 나이 몰라서 그렇지. <laughs> 이러고 음.
자, 여러분 이렇게 예, 길고 길었던 여정 끝에 김치볶음밥이 완성이 됐어요. 먼저 비주얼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요리 컨셉이 약간 개그 컨셉이어가지고 많이 힘들었네요. 그리고 미역국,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라고 제가 미역국 준비했고요. 네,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잘려!
다신 수원지 근처에 얼씬도 거리지 마라. 얘다 보상금. 꺼져.
구단주님.
어디 있어요? 나무에 있어요?
저 나무, 나무. 어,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왜, 왜 이럴 수가 있죠?
어?
얘들아, 이게 바로 그 시점인가? <laughs> 그 시점? 오, 오늘 밤 선화 시점. 음. <laughs>